밥 먹는 순서만 바꿔도 혈당이 내려간다. 과학적 근거 공개. 여러분, 혹시 식사 후 갑자기 졸음이 몰려오거나 피곤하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많은 분들이 밥 먹고 졸린 건 당연한 거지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이 현상에는 혈당의 급격한 상승과 하락이라는 명확한 이유가 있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 우리 몸은 피로를 느끼고 장기적으로는 당뇨, 비만, 대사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한 약이나 운동 없이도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 급상승을 억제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식사할 때 우리 몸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과학적 연구와 생활 속 실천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오늘 저녁 식탁에서 바로 실천하고 싶어지실 겁니다. 문제 제기. 우리가 흔히 하는 식사 습관을 떠올려 보세요. 밥 한 숟가락, 국 한 숟가락, 반찬 몇 입. 대부분은 탄수화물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순서가 혈당 급상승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탄수화물은 몸에서 당으로 빠르게 분해되고 인슐린 분비를 급격히 촉진합니다. 혈당이 순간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 금방 배고픔과 피로감, 졸음이 몰려오죠. 즉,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떤 순서로 먹느냐가 혈당 조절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의학적 근거. 왜 순서가 중요한가? 일. 채소 먼저. 채소 속 풍부한 식이섬유는 음식의 소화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혈당이 급하게 치솟지 못하도록 장을 보호하는 방패막 역할을 하는 셈이죠. 섬유질이 먼저 장을 코팅하면 이후 들어오는 탄수화물도 천천히 흡수됩니다. 이 단백질은 혈당 완충 역할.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면 위 배출 속도가 늦춰지고 포만감이 빨리 생깁니다. 또한 인슐린 분비를 안정적으로 유도해 혈당 상승폭이 더 완만해집니다. 단, 단백질 자체가 혈당을 낮추는 것은 아니며 혈당 변동을 조절하는 역할입니다. 삼. 탄수화물은 마지막. 밥, 면, 빵 등 탄수화물은 결국 당으로 분해되지만 앞서 채소와 단백질을 섭취하면 혈당 곡선이 훨씬 완만하게 상승합니다. 사례 실제 연구 데이터. 일. 일본 교토대 연구 이천십오 년 제이형 당뇨 환자 열일곱 명을 대상으로 식사 순서 실험 진행. A그룹 밥 먼저, B그룹 채소 먼저. 결과 채소 먼저 그룹은 식후 혈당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낮게 유지되었고 인슐린 분비도 안정적이었습니다. 이. 서울대병원 연구. 건강한 성인 스무 명을 대상으로 실험. 밥 채소 채소 밥. 결과 채소 먼저 그룹이 혈당 상승 곡선이 훨씬 완만했으며 연구진은 식사 순서만 바꿔도 혈당 조절에 효과적이라고 결론. 삼. 실제 사례. 사십 대 직장인 정씨는 점심마다 밥과 국부터 급히 섭취, 식후 졸음 및 피로. 식사 순서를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로 바꾼 뒤 식후 피로감 감소, 집중력 향상 확인. 개인 사례는 참고용이며 개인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생활 속 실천법 혈당 완만화 전략. 일. 샐러드 채소 먼저. 식사 시작 시 상큼한 샐러드, 나물, 김치부터 섭취. 장을 코팅해 혈당 급상승 억제. 이. 단백질. 두부, 생선, 고기, 계란 등. 포만감 부여, 인슐린 안정 유도. 삼. 탄수화물은 마지막. 밥, 국수, 빵 등은 마지막에 섭취. 같은 양이라도 혈당이 완만하게 상승. 사. 천천히 꼭꼭 씹기. 소화 흡수가 서서히 진행, 혈당 급상승 방지. 오. 지속적 습관 만들기. 한두 번이 아닌 매일 반복 실천, 진짜 건강 변화. 오늘 영상으로 식사 순서가 혈당 조절에 큰 영향을 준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이 단순한 공식 하나가 당뇨예방, 피로 개선, 건강한 생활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밥부터 먹으려던 숟가락을 잠깐 멈추고 상 위에 나물이나 샐러드부터 집어보세요. 작은 습관 변화가 여러분의 혈당을 지키고 삶 전체의 건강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건강 비밀을 과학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